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냥 에이에스엠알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를 할 거냐면요, 필기도구, 필기도구 tapping 에이에스엠알을 해볼 거예요. 아, 그 전에 이거 오프로 해놓을게요. 네, 그렇구요. 어, 친구가 오늘 이거 <laughs> 친구가 오늘 이거 사서 저도 줬거든요. 이거 먹으면서 할 것 같아요. 친구가 유튜브 한다, 친구한테 유튜브 한다는 건 말했는데 이렇게 그 채널명을 안 말해줬거든요. 근데 친구가 아, 이렇게 유튜브 하는데 컨텐츠까지 생각해주는 친구가 어딨냐면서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말해야 되나? 네, 죄송해요. 그 코가 콧물이 자꾸 나서 좀 영상이 끊길 수도 있어요. 제가 이거 여기 잠깐 일시정지 누르고 일시정지 잠깐 누르고 코를 뭐 풀고 오든 뭐 이렇게 하고 오든 할 것 같거든요. 여튼 그러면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거 한번 먹어볼래요. 이게 와다닥이에요, 와다닥. 어, 그냥 한번 해봤어요. 입을 닫으면 비 오는 소리가 들려요. 비 오는데 창가에서 빗소, 빗소리를 듣는 소리.
어, 되게 맛있네요. 그냥 여기 다섯 개 있는데 이거 다 먹고 태핑 하도록 할게요. 비 오는 소리. 연속으로 두 개 먹을게요. 마지막이에요. 그러면 이건 여기까지 하고 이제 필기도구를 만지작 만지작 거려볼게요. 아, 일단은 여튼 이게 이게 예전 필통인데 얘가 예전 필통인데 이거는 녹음기거든요. 그 주디 녹음기. 그냥 문구점에서 샀던 건데 한번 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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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좋은 품질은 아니지만 이렇게 녹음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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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고 그리고 이제 이 마이크 커버를 벗길 건데요. 벗길 건데 어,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그러면 이거는 연필, 연, 연필 뒤에 끼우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아, 그리고 구독자가 백 명이 넘었어요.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건 잠깐만 여기다가 두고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저번에 다른 마이크로 했었는데 여기서도 소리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일단 살짝 진성을 좀 낼게요. 왜냐면 가까이 갈 수가 없는데 가까이 가면은 이제 또 가까이 가면 이제 또 여기서 좀 시끄러울 것 같아서 그 바람 소리 때문에 진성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해도 될 것 같은데? 그죠? 왜냐면 이렇게 하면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이 약간 진성 사십 느낌인가? 아닌가? 어머, 꼈어, 꼈어. 어, 됐다. 음, 소리 좋다.
근데 이게 무슨 소리지? 아니, 집이 아닌 거, 집에는 저밖에 없거든요. 지금 부모님이나 나가셔서. 근데 어디서 요리하는 소리 같은 게 들리는데 밖에나 아니면 윗집인 것 같은데 이게 여기서 이렇게 들린다는 게 신기하네요. 지워드릴게요. 지우개로 지우기, 지우기. 제가 맨날 학교에서 야, 나 유튜브 한다? 이렇게 말하고 친구가 어 진짜? 이름이 뭔데? 이러면 아, 아, 안 돼. 천명 되면 알려줄게. 맨날 이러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번엔 소리가 너무 크게 나올 것 같은데 다시 찍어야겠죠? 너무 크게 나오면 중간이 잘 안 되네요. 중간이 잘 안 되네요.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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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나중에 사탕 같은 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요, 제가 친구하고 맥도날드에서 친구하고 맥도날드에서 뭐였지? 그, 어, 어, 친구 셋이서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먹고 있는데 그거 제가 여기에 뭐가 묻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혀로 이렇게 하면서 그 뭐지? 이, 여기 <laughs> 태블릿 화면을 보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화면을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 친구가 갑자기 <laughs> 이러더니 옆에 친구한테 야, 쟤 지금 자기 섹시한 척하면서 거울 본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야, 야 진짜 아니야. 나, 나 뭐, 아 그때 당시에 이걸 뭘 보고 있었냐면 그 여기 눈 아이라인이 번진 것 같아서 그걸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 친구의 친구는 이제 뭐 내가 그럴 줄 알았는, 알았다는 듯이 별로 놀라지도 않은 것 같으면서 그러면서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억울했죠. 아니야, 이건 진짜 나는 진짜 나는 여기 뭐가 묻어, 여기 눈에 뭐가 묻은 것 같아서 보고 있었고, 그리고 이거는 햄버거 뭐 묻은 거 닦으려고 했던 자세야 이랬거든요. 근데 어제도 놀리는 거예요, 그걸로. 아, 오늘, 오늘, 오늘도 놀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 그런갑다 했죠. 음. 이거는 일요일 영상이에요. 일요일인데 왜 토요일날 올리냐고요? 음, 뭐, 뭐 모르겠어요. 그냥 올리고 싶었어요. 빨리 찍고 싶었어요. 그리고 내일은 시간이 별로 없을 것 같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제 옛날 필통에서 꺼내는 건 그만하고 이제 제 필통에서 한번 꺼내볼게요. 근데 이게 뭔가 더 할 게 없는데 예전에 이걸로 살짝 마이크를 괴롭혀보고 싶었어요. 이게 친구가 준 건데 어, 뭐라 해야 되지? 네, 좀 더러워졌어요. 제가 막 어디다 문대고 막 그래가지고. 토토로 가자. 근데 영어로 말해달라는 게 많았, 마, 마, 많았대. 영어로 말해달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아, 제가 영어를 잘 막 그렇게 생각나는 대로 말할 수가 없어요. 머릿속에 있는데 이제 단어만 있는 느낌? Hello everyone, I'm Yubin. 어, 어.
어, 이름을 말해버렸네. 괜찮아요. 초반 때 영상에서도 유빈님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Hello. Um, 어, good evening. 어, 모르겠네. 어떻게 해야 되지? 음, nice to meet you. Okay, how are you? 음, why you're, why you feel bad? 아, you, you did fight? 음, fighted인가? Fighted. Or you did argue, you did arguments with your boyfriend? No. Really? Why? Oh. So your boyfriend, oh, your boyfriend eat your, your candy? Oh my god. This is your boyfriend fart. <laughs> 아, 너무 재밌어. 어, 벌써 십칠 분이나 됐네요. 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좋은, 좋은 꿈 꾸시고요. 그러면 잘 자요. 안녕.